순천에서 처음 열리는 남도영화제 시즌 1의 개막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10월 11일부터 16일까지 6일간 약 100편의 영화가 CGV 순천, 영상미디어센터, 전남동부청사, 오천그린광장, 가든스테이, 조례호수공원, 문화의 거리에서 상영됩니다. 개막식은 10월 11일 18시 오천그린광장에서 축하 공연과 함께 열립니다. 개막식 이후 영화와 콘서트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정원시네마 콘서트가 3일간 열립니다. 특별기획으로 구성한 소설 무진기행 김승옥의 작품 세계로 빠져보세요. 남도영화제 기간 문화의 거리가 영화의 거리로 탈바꿈합니다. 인생네컷, 플리마켓, 시네마버스킹 등 여러 추억을 쌓아보세요. 세부 내용은 남도영화제 홈페이지와 인스타그램을 참고해주세요. 이번 주 순천에서는 국제농업박람회, 낙안읍성 민속문화축제, 할망문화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을날 순천에서 문화예술 행사와 함께 먹거리, 볼거리를 마음껏 즐겨보세요. 순천하세요.
Hey, welcome to the big show. Next on the ladder is your name in the rafters. Brief, brief, brief moment of silence. Back I woke up and chose.